안녕하세요, 훈이에요. 오늘은 유희왕 카드 듀얼리스트팩 파라오의 기억편입니다. 한 상자에 서른 팩이 들어있고 한 팩에 다섯 장이 들어있습니다. 요거 동대문 장난감 시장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정가 만 오천 원인데 동대문 장난감 시장에서는 만 오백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 팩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흑마도 포결파, 지옥시인 헬포 에머, 용혼의 성, 용의 영묘, 혼돈의 흑마술사, 빛과 어둠의 세례, 푸른 눈의 빛용, 기둥요새 스트롱홀드, 사일런트 매지션 레벨 팔이네요. 레벨 맞죠 이거? 메탈 리플렉트 슬라임, 흑폭렬 마파도, 마파도가 아니죠. 흑폭렬 파마도, 옐로우 가제트, 죽음의 메시지 L, 사일런트 스워드맨 레벨 오, 침묵의 마술사 사일런트 매지션, 들 잘렸네 이거. 흑마도 포결파, 레드 가제트, 죽음의 메시지 A, 사일런트 스워드맨 레벨 쓰리, 마그넷 리버스, 빛과 어둠의 세례, 신성한 몬스터 셀캐트, 현세와 명계의 역전, 사일런트 매지션 레벨 팔, 궁극용 기사, 죽음의 메시지 N, 지옥시인 헬포 에머, 죽음의 메시지 A, 사일런트 매지션 레벨 사, 데블의 성역입니다. 죽음의 메시지 I, 푸른 눈의 빙용, 사일런트 소드맨 레벨 칠, 영혼의 혼, 매장된 재물, 왕가의 신전, 옐로우 가제트, 위저보드, 사일런트 소드맨, 궁극의 푸른 눈의 백룡, 백룡이네요. 은용의 갱포, 레드 가제트, 현세와 명계의 역전, 사일런트 소드맨, 와이제트 캐터필터 드래곤입니다. 중복된 카드는 바로바로 넘기겠습니다. 이제 재물이 감춘 폭탄입니다. 그린 가제트, 용의 거울, 다 중복이군요. 용의 거울, 영혼의 성, 용의 영묘, 왕가의 신전, 기둥요새 스트롱홀드, 침묵의 검사 사일런트 스워드맨, 은용의 갱포, 푸른 눈의 빙용, 중복, 메탈 리플렉터 슬라임, 이제 다 중복이네요. 마그넷 리버스, 위저보드, 암흑성역, 와 무섭네요 이거 사진이. 마그넷 포스, N극과 S극 자석이 보이네요. 사일런트 매지션 레벨 사, 마그넷 리버스, 침묵의 검입니다.
궁극용 기사. 와, 멋지군요, 카드가. 데블의 성역, 침묵의 마술사 사일런트 매지션, 영혼의 혼, 궁극의 푸른 눈의 백룡입니다. 다 중복이네요, 웬만하면. 사일런트 버니, 재물이 감춘 폭탄, 침묵의 검사 사일런트 스워드맨. 다 중복입니다. 이거 뭐 중복밖에 없네요, 이제. 마지막 라스트. 용의 거울 Thousand Eyes Sacrifice. 끝!